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의 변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형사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구속수사와 불구속수사의 차이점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형사소송법은 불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권보호수사규칙 제20조와 검찰사건사무규칙 제14조에서도 피의자에 대한 수사는 불구속 상태에서 함을 원칙으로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무죄 추정의 원칙과 과잉금지 원칙에 따른 것입니다. 구속수사는 다음과 같은 요건이 충족되어야 가능합니다. 우선 범죄 혐의의 상당성이 있어야 됩니다. 피의자가 죄를 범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하고 객관적 증거에 의해 혐의가 소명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구속사유가 존재해야 합니다. 다음 중 하나에 해당해야 하는데, 첫 번째, 피의자의 일정한 주거가 없는 경우이거나, 두 번째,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경우, 그리고 세 번째, 도망 또는 도망할 염려가 있는 경우, 이 세 가지 경우 중 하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구속수사와 불구속수사의 주요 차이점은 우선 신체의 자유 제한 정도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구속수사는 구치소나 교도소에 구금되어 신체의 자유가 제한된 상태에서 수사가 진행되게 됩니다. 반면 불구속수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수사에 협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어권 행사가 용이해집니다. 수사 방식과 관련해서 구속수사는 수사기관이 피의자를 언제든지 조사할 수 있습니다. 반면 불구속 수사의 경우에는 출석 요구서를 통해 피의자를 소환하여 조사해야 합니다. 변호인 조력권과 관련해서는 구속수사의 경우 필요적 변호사권으로 국선 변호인이 선정될 수 있습니다. 불구속 수사의 경우 변호인 선임은 피의자의 선택사항입니다. 구속, 불구속 결정 시 고려사항으로 법원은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구속 여부를 결정합니다. 우선 범죄의 성격과 관련해서 범행의 중대성, 재범의 위험성, 그리고 피해 정도와 피해 회복 여부에 따라서 구속 여부를 결정합니다. 다음으로 피의자 개인적 사정과 관련해서 직업과 생활관계, 가족관계, 사회적 유대관계, 전과 여부 등을 고려하게 됩니다.
수사 협조 정도와 관련해서도 자백 여부, 증거 인멸 시도 여부, 수사에 대한 협조 태도 등에 따라서 구속수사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불구속 수사 원칙이 더욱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구속을 신중히 결정합니다. 소년 피의자인 경우, 그리고 생계형 범죄의 경우, 초범이거나 우발적 범행의 경우, 피해 회복이 이루어진 경우 등에는 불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구속수사는 피의자의 기본권을 중대하게 제한하는 강제처분이며 방어권 행사에 제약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구속수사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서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특정 범죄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앞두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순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